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미이긴 싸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에게 긴 영상으로 좋은 소식을 전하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항암 이 년 구 개월 차 검진을 하고 그 결과를 듣고 왔습니다. 어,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는 게 가장 좋겠죠. 그 썸네일에서도 보셨듯이 네, 암세포가 줄었습니다. 와! <laughs> 네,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뭐 암세포가 완전 관해가 된 건 아니고 어, 이번에는 좀 다르게 담당 교수님께서 어, before and after 이렇게 음, 사진을 아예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간에도 암세포가 얼마나 줄었는지, 그리고 또 이제 뼈에도 음, 암세포들이 얼마나 이제 옅어졌는지 사진상으로 그렇게 비교를 해서 보여주셨는데, 제가 늘 궁금했거든요. 암세포가 저는 사실 수치상으로 딱 궁금한 거예요. 어, 정말 뭐 백 퍼센트 중에 한 뭐 지금 한 뭐 오십 퍼센트가 줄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가 남아있다. 뭐 이런 식으로 수치상으로 궁금한데, 네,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건 아니지만 그 사진상으로 보기로도 이제 예를 들면 어, 오백 원짜리 동전만 했던 암세포의 크기라면 약간 콩알만한 크기로 간에는 지금 그렇게 암세포가 줄어든 상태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척추나 그 골반이나 쇄골 이렇게 이제 뼈로 전이되었던 부분들도 어, 육안으로 보기에도 많이 옅어진 상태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지난번 검사 결과들과는 다르게 어쨌든 제가 처음에 암세포가 좀 줄어들고 조금 정체기에 접어들었던 단계였는데, 어, 지금 다시 이를, 이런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laughs> 네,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긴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어, 일단은 완전 관해, 완전히 없어지는 그런 결과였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저는 이 결과만으로도 너무너무 기쁘고요. 어, 사실 제가 이제, 음, 키스칼리 항암을 한 지 이 년 구 개월에 접어들면서 이제 삼 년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이제 내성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이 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음, 항암제를 바꾸거나 이제 또 다른 특수한 상황이 올까봐 굉장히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감사하게도 네, 그런 이벤트는 없었고, 어, 암세포가 이제 조금 줄어들고 있다. 네, 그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잘 유지해 간다면 음, 정말 완전 관해되는 날도 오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런 결과들을 얻기 위해서 그동안 사실 음, 네, 제가 어떻게 해왔는지를 조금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뭐 물론 막 어떤 분은 키스칼리를 음, 복용을 하시고 몇 개월 만에도 좋은 결과를 얻으시는 분들이 계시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단시간에 효과가 나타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좋은 변화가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 그 항암제 덕분에 암세포가 줄어드는 효과도 있지만 나의 면역 체계들이 어느 정도 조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지 않나, 나의 그 몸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들을 얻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들을 해보면서 내가 어떤 루틴을 해왔는지 한번 저의 삶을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저의 그 루틴 중에 세 가지로 나뉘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식습관, 그리고 운동, 그리고 마음 관리. 이거는 뭐 제가 팔 년 전 암 진단을 받을 때부터 계속 해오던 루틴인데요. 어, 식습관은 사실 음, 한 끼 야채, 야채를 꼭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마늘, 당근, 브로콜리, 파프리카, 방울토마토 이렇게 이제 한 끼 야채를 만들어서 지금 팔 년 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챙겨 먹고 오고 있고요. 뭐 물론 조금 게을러져서 이제 만들 시간이 없으면 못 먹기도 하지만 어, 어쨌든 꾸준히 챙겨 먹으려고 되게 애쓰는 편이고, 또 전이 진단을 받고 나서 음, 내가 이것만은 이제 소홀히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네, 한 끼 야채를 잘 챙겨 먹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음식에 대해서 막 저는 막 무조건 먹지 말자 이런 주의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 몸이 힘들어하는 음식은 조금 줄이자. 그리고 정말 그것이 먹고 싶다면 좀 덜 먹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 최대한 건강한 것들 위주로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식습관도 나름의 저의 루틴과 좀 습관이 자리 잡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제철 채소, 제철 과일 이런 제철에 나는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요리를 한다거나 그런 어, 음식들을 꼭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래서 뭐 토마토가 많이 날 때는 토마토를 많이 먹기도 하고, 또 뭐 호두가 나는 계절에는 호두를 꼭 먹고, 뭐 이런 식으로 과일도 그 계절에 나는 것들을 주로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어, 일단은 뭔가를 챙겨 먹기 위한 노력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패스트푸드나, 어, 이런 냉동식품, 일반적으로 몸에 나쁘다고 하는 그런 음식들은 최대한 자제하려고 하는 편이고, 그런 저만의 식습관의 루틴을 만들어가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런 식습관이 또 나의 이런 현재의 상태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운동이잖아요. 암 환우분들이 아마 운동은 너무 다들 잘 하고 계실 거예요. 저 역시도 그렇고. 어, 그런데 이제 저는, 어, 운동에 대해서도 제가 쇼츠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무리하게 하지 않는다. 네. 이게 운동을 조금 심하게 하거나 무리하게 하면 되게 쉽게 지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 루틴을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운동도 즐겁게, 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만큼, 그렇지만 꾸준히, 네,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꾸준히 해오는 것들은 제가 늘, 음, 소개도 많이 시켜드렸던 그 아침 스트레칭, 네, 그리고 이제 걷기 운동. 근데 저도 요즘 이제 슬로우 러닝을 한번 해보려고, 네, 시작을 했는데, 어, 쉽지 않지만 조금 유지해보려고 이제 마음을 먹고 있어요. 그런 이런 러닝들. 제가 이제 호르몬 치료도 병행하면서 호르몬을 억제하는 그런 약을 먹고 주사를 맞고 있다 보니까 근력 운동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근력 운동 또한 무리하게 하지 않고 하루에 뭐 삼십, 삼, 사십 분 정도 이제 내 몸이 딱 가뿐하게 허락되는 대로, 네, 그렇게 이제 근력 운동하려고 하고, 그래서 이 운동 또한 계절에 맞는 운동을 하시면, 음, 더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봄, 가을 이렇게 걷기 좋은 계절에는 바깥에 나가서 햇볕 쬐면서 많이 걸으시고, 또 이렇게 여름, 겨울 같은 경우에는 너무 덥거나 너무 춥거나 그럴 때는 오히려 이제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 뭐 집에서는 홈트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운동에도 다양한 종류의 운동들이 있잖아요. 그런 운동들 중에 이제 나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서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이제 햇볕을 쬐어주는 게 굉장히 좋다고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요. 햇볕을 쬐며 운동하면 뭐 물론 건강에도 좋겠지만 그 외에도 마음의 정화가 된다고 할까요? 기분 전환도 되고, 네, 나가서 또 햇볕이 주는 에너지를 받으면 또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이제 햇볕을 쬐면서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운동들을 해봐도 좋겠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마음 관리. 뭐 마음 관리 다들 잘 하고 계신가요? 이건 암 환자들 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 모두에게 필요한데 사실 다들 그렇게 마음 관리를 잘 하진 않잖아요. 음, 내 마음을 돌보는 걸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금 소홀하더라고요. 네. 이제 제가 암 진단을 받고 가장 많이 깨달은 게 어, 내 마음을 돌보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시간들을 위해서 혼자만의 시간을 꼭 가지려고 합니다. 뭐 하루에 한 시간이든 일주일에 뭐 한두 번이든 이렇게 뭐 혼자만의 시간이라고 해서 특별한 게 아니라 정말 거-, 걸으면서 운동하면서 그 시간이 나의 혼자만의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어, 그냥 카페에 가서 차 한 잔 마시는 것이 저의 혼자만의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네, 그런 것처럼 오롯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이제 에너지를 충전하고 저의 마음을 돌보고 나를 챙기는 시간을 갖고요. 그리고 혼자만의 시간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누군가와 함께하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 또 뭐 낯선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겠고, 그렇게 누군가와 함께하면서 어, 나도 암 환자지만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들을 느끼면 거기서 주는 에너지가 저는 또 크더라고요. 그래서 어, 혼자만의 시간만 필요한 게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하는 시간도 꼭 필요하다. 그리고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의 면역력을 키워나간다면, 어, 몸의 건강도 지키고 마음의 건강도 지켜나간다면, 네, 그렇다면 정말 내 몸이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이런 루틴들을 제가 좀 잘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그 노력에 대한 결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번 검진 결과를 들으면서 굉장히 기뻤고 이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 암세포가 줄면서 두려움이 좀 줄어들었어요. 그게 지금 가장 큰 마음의 변화인 것 같고, 물론 백 퍼센트 어, 암에서 지금 자유로운 몸은 아니지만 내 몸과 마음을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 그 방법들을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아서, 어, 조금 자신감이 생겼다고 할까요? 음, 어쨌든 이번 결과를 통해, 음, 자신감을 얻고, 음, 그 이 또 마음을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들을, 어, 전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하루하루의 삶을 감사하며 하나씩 하나씩 채워간다면 여러분의 삶도 그리고 저의 삶도 앞으로 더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절대 포기하지 말고요. 완벽하지 않아도 꾸준히 하면 된다. 네, 이것만 기억하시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오늘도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